초등 오, 육 학년 드론 조종 게임. 초등 오, 육 학년 드론 조종 게임을 클릭합니다. 드론을 조종하여 랜덤으로 나오는 방해물을 최대한 오랫동안 피해, 피하는 게임을 만들어 봅시다. 키보드 방향키를 각각 눌러 봅시다. 드론이 벽에 닿도록 해봅시다. 드론이 방해물에 닿도록 해봅니다. 어, 이렇게 오브젝트의 복제본을 만들거나 반복과 선택 구조로 만들고 어, 초시계를 이용하여 원하는 구간의 시간을 측정을 하도록 하는 게임입니다. 완성 작품을 한번 보겠습니다. 방향키로 이렇게 이동을 하고 초시계가 돌아가죠. 사 초 지나면 이렇게 복제가 됩니다. 또 팔, 어, 팔 초 지나다가 지금 닿았죠. 그러면서 이렇게 모든 게임이 멈추는 그런 예제입니다. 스터디 학습을 클릭합니다. 어, 여기 지금 블록이 몇 개 안 주어져 있고 타이머도 없, 없거든요. 그리고 탭도 지금 나와 있지가 않고 지금 장면 일이 있고 도전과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전과제 블록을 어, 이렇게 참고해서 어, 만들라는 의미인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어, 블록 조립이 모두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도전과제에 되어 있어서 이걸 참조해서 장면 일에다가 블록 조립을 해서 완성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먼저 이 드론이 좌우, 상하좌우로 움직여야 되겠죠. 그래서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계속 반복해서 어, 판단해 보시면 키가 눌러져 있는가. 그래서 만약에 위쪽 방향 키를 누르면 어, 위, 위아래는 Y좌표죠. Y좌표 값이 변하겠는데 십만큼 주고 또 이것을 복사해서 마우스 오른쪽 키 복사 붙여넣기를 해서 아래쪽 방향일 때는 Y 값이 마이너스 십이 돼야 아래로 내려, 방향이 아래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또 다시 복사해서 이번에 왼쪽 방향일 때에는 Y 값이 아니고 X 값이죠. X 값이 마이너스 십만큼 이동을 할 것이고, 이것을 복사해서 오른쪽 키, 방향키 오른쪽을 클릭을 해서 어, 그러면 X값이 십만큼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야 합니다. 아, 한번 결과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방향키를 누르면 이렇게 드론이 이동을 합니다. 아, 그리고 방해물이 시작을 하면은 시작을 하면 복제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계속 반복해서 자기 자신을 복제를 해야 되는데 지금 나 복제하는 블럭이 없죠. 그래서 도전과제에 보시면 복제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복사를 해서 이쪽 장면 원으로 와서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을 복제본을 만들고 사 초 있다가 또 다시 만드는 그런 예제입니다. 그래서 도전과제 보면 복제본이 처음 생성되었을 때 그 모양과 그다음에 이동 방향, 그다음에 방향도 어, 다르게 방향을 달리 설정돼서 복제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복사를 해서 장면 원으로 와서 붙여넣기를 해서 복제되는 순간 일 번부터 사 번 사이 지금 그림이 이미지가 일 번부터 네 개의 이미지가 있어서 거기에 모양을 하나 선택해서 그 모양의 방향값을 주어지고 이동 방향으로 이만큼씩 움직일 텐데 방향 끝에 나오면 계속 튕기면서 계속 이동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복제가 되겠고요. 한번 결과를 다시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동을 하는데 복제된 그 이미지는 숨겨야 되겠죠. 그래서 음, 숨기기가 예, 처음에 하면 여기 복사를 해서 숨기고 자기 자신은 숨기고 복사된 것만 움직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작하고 이동을 하고 사 초 있다가 또 다시 복사하고, 그리고 만약에 이 드론이 방해물과 닿으면 어, 초시계도 멈추면서 그 드론이 값을 표현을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 드론에다가 한번 블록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음, 여기 도전과제 보면 여기 벽에 초시계가 시작이 돼서 벽에 닿으면 어, 가운데 영 콤마 영이라는 건 x, y 값이 맞닿는 요 가운데 점 위치를 말합니다. 그래서 어, 가운데 위치에 이동하고 만약에 방해물과 닿으면 초시계가 멈추면서 초시계 값을 나타내 줍니다. 초시계가 오 초인지 십 초에 방해물과 닿았는지 예, 초시계 값을 나타내 주고 모든 코드를 멈추겠습니다. 이렇게 복사를 해서 장면에 드론에다가 붙여넣기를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초시계가 시작돼서 벽에 닿으면 가운데로 오고, 그리고 방해물과 닿으면 초시계가 멈추면서 그 값을 나타내는 건데요. 한번 결과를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초시계가 돌아가죠. 그래서 이동을 하고 사 초 후에 복제가 되고, 예, 이렇게 계속 피해서, 이게 피하면 무한 복제가 되죠. 방해물이 무한, 어, 지금 닿으니까 초시계가 멈추고 값이 표현하면서 어, 모든 게 동작이 멈추었습니다. 예, 지금 탭이나 블록 조립, 블록 꾸러미가 지금 다 나타나지 않은데 그 의도는 제가 <laughs> 잘 모르겠지만 지금과 같은 방법으로 예제를 완성시켜서 어, 플레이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드론 조종 게임을 만들어 보았습니다.